이천이십사 알리 모기장 캠핑용 가정용 top three. 이간이 유르트 모기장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성인 일 인부터 이 인까지 사용 가능하고 침대 위에 설치할 수 있어요. 텐트처럼 펼쳐서 사용하고 통기성이 좋아서 더욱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줘요. 일체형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모기를 완벽히 차단해줘요. 그레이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이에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정용 몽골 유르트 모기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모기장은 모기에 대한 최적의 보호를 제공하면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중분리 유형으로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통기성이 뛰어나요. 중국 본토에서 유래한 이 모기장은 고품질의 장인 정신과 신뢰성을 자랑하며 유르트에서 사용하기에 이상적하죠. 텐트, 가정, 여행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설치 불필요하고 브래킷도 필요 없어 편리하답니다. 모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으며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주는 가정용 몽골 유르트 모기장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 팝업 모기장 텐트는 정말 편리하고 휴대성이 좋아요. 캠핑이나 여행, 대학 기숙사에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암호화된 메쉬 기술도 통기성을 유지하면서 파리를 차단해줘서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해줘요. 설치도 간단하고 넓은 공간을 만들어줘서 편리해요. 지퍼 디자인으로 모기를 차단해주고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드려요.